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싸묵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네, 컴퓨터 게임으로 돌아왔어요. 컴퓨터 게임. 네. 이 게임이 레이븐 필드 4, 아, 레이븐 필드. 그냥 레이븐 필드야? 아, 게스트 소개. 일로, 일로.
레이븐필드, 레이븐 필드 베타 4.
네, 오늘
예.
현준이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희 목숨 두 개씩 할 거예요. 네, 이 게임은요, FPS 게임인데요.
예.
이게 FPS라고 하기 좀 그렇죠. 저 빼곤 다 컴퓨터니까.
그렇지.
그쵸.
예. 그러니까, FPS라기보다는 플래시 게임 같은.
그쵸. 근데 이게요, 이렇게 총을 들고요. 요, 제가 파란색이, 그 빨간색을 죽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 세팅은, 예, 스폰 타임은 1초. 네, 바로 스폰 되게. 그 다음에 몇 명으로 할까요? 몇 명?
보스는 한 30명 정도가 되겠지.
아, 30명은 너무, 너무 적다.
너무 적어서 50명으로 해.
아니, 50명 너무, 100명, 100명.
이씨.
100명, 100명, 100명.
예.
아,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아, 네.
100명, 100명. 아, 빅토리 스코어는 몇으로 할까요? 이기는 거. 1000, 빅토리 스코어.
빅토리 스크로? 100, 100, 100, 100.
몇 명 죽여야지. 일단 처음이니까 100, 100으로, 100으로. 100으로, 100으로. 오케이, 오케이.
100으로.
자, 다음에 모두 다 끄고요.
예.
자, 시작합니다.
스타트.
네, 시작된 겁니다. 예, 여기서 총을 고를 수 있어요. 이제 여기, 저 같으면요.
그거 눌러, 그거 눌러.
이걸 누르면 이렇게 딱 나오는데, 저는 이게 AK-47, shotgun, 기관총, 아니, 저격총, 그리고 이거는 레드 도트.
레지스트가 가장 좋아요, 여러분.
네, 레드 도트, 전 레드 도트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권총인데요.
가장 좋아, 그거.
이게 저는 소음기로 하고요. 이거는 이제 뭐 메딕 박스나 이런 거 살 수 있는데, 저는 뭐, 네.
예. 비콘이 그거 투시경이고 수류탄 있고.
그쵸. 일단 이건 수류탄으로 하고, 나머지는 이제 바주카. 이게 유도탄이고, 어디 보자.
그게, 네, 그게 유도탄.
이게 유도탄이고, 이게 그냥 바주카거든요?
이게 그냥 봐도.
근데 이게 유도탄은 이게 헬기가 나와요. 헬기가 탱크랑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럴 때 죽이는 거예요.
유도탄으로 할까? 근데 이게 더, 그게 많긴 하거든요?
그게 더, 바주카가 더 나아요.
이게, 이현준 옆에 계신 분이 지금 이 레이븐 필드 천재예요, 천재. 제가 이걸 오늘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니니까 오늘 보셨어요. 뭐로 할까요?
바주카가 나요.
그러니까 뭐 유도탄 아니면 바주카.
바주카.
바주카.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Deploy. 자, 됐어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응.
이게 이렇게 shift 누르면 뛸 수 있고요. 이렇게 F를 누르면 차를 탈 수 있어요. 뭐, 차도 있고 헬기도 있는데 헬기는 진짜 조종법이 너무 어려워요.
아주 좋아.
보트다. 오, 야, 야, 탱크가 왜 여기 있냐?
갇혀졌어요.
자, 보트 타겠습니다. 보트. 야, 빨간 팀 지금 우승하고 있는데 지금? 아, 잠깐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기다려봐. 이게요, 제가 조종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아니다, 아니다. 그냥, 저 애들이랑 같이 갈게요. 쟤네들이랑 같이 갈게요. 제가 겁이 좀 많거든요. 차가, 나 차 탈 거야, 차 탈 거야, 차 탈 거야. 아! 어, 뭐야, 왜 이래. 차 탈 거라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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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차. 차, 차, 아니, 차, 차. 아, 탔다. 아, 그럼 저는 뒤에서 서포트 하게, 아, 예, 저기,
조준, 조준, 조준.
다 죽었는데? 다 죽었는데?
저기 조준해야지.
좋아, 좋아.
오야, 저기, 왜 이래, 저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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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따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좋아, 다 죽었어. 제가 이런 건 좀 잘해요, 여러분. 뭔데. 이제 제가 두 번 죽으면은 현준이 하기로 하죠.
뭐?
되더라. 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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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러분, R 누르면요, 이게, 뭐지? 장전돼요, 장전. 짠, 짠, 여기. 오케이, 메딕 박스는 필요 안 나오네. 이야, 예. 이게요, 여러분, 5번을, 4번을 누르면 바주카가 돼요. 4번을 누르면. 파이어. 봉. 터졌나? 1번은요, 이거, 메인이고, 2번이 권총, 3번이 수류탄, 4번이 바주카예요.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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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개꿀잼!
아, 욕하지 마. 개 하지 마, 개. 아, 예, 저 우리 기지 있다, 여기. 아, 잠깐,
어떡해, 어떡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너무 좋지.
아, 100점은 너무 쉽다. 아, 이게요, 이거를 계속 할 수 있어요, 이렇게.
500점으로 하시죠, 500점.
계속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조금 더, 네, 조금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빅토리 스코어 500?
500가, 500. 500.
500, 500, 오케이, 오케이. 예, 인원은 50명으로 해? 100명?
50명.
100명, 50명? 100명에 100명.
100명이.
100명이 재밌어. 1대1 해볼까, 1대1? 아, 아니다. 자, 시작합니다.
예.
지금 몇 초 지났어요?
기다려봐요.
아이, 답이 없네. 아, 미안해. 자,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스폰 장소도 바꿀 수 있는데, 네, 그냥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지금 6분 남았어요.
6분 남아. 아이, 많이 남았네. 아, 이게 탱크 탔어요, 여러분, 지금. 자, 이 탱크는요, 이렇게, 파이어 이렇게 누를 수 있는데, 아, 지금은 뭐 아직, 렉 걸리네, 갑자기. 광역 찍어서 그런가? 어쨌든, 갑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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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걱정하지 마요.
이게 FPS는 제가 스페셜즈밖에 안 해가지고 잘 모르는데,
수술도 좋지.
아, 씨발, 나 탱크 안 타. 저는요, 이렇게 돌격형이에요, 저는. 네, 총 갖고, 저 위에 저격 있나?
아니요, 없어요.
여기가 딱 중간 부분이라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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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군에기, 적군에기, 적군에기. 제가 한 번도 안 죽었죠, 아직?
죽어라. 죽어라.
봤냐, 봤냐, 봤냐?
에이, 죽어라, 진짜.
야, 야, 빨간색 죽어라.
아, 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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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네.
아, 그렇지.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아, 죽였다, 죽었다, 죽었다.
아이, 좋다, 깔끔하다.
자, 깔끔했어, 깔끔했어, 깔끔했어. 이건 낙대면 안 받아요. 아, 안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쟤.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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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요, 죽어요? 제발 죽어라.
일어나, 일어나.
나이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니라.
뭐, 빠세!
그러니까 제 말 들어야죠.
아, 뭔데, 이거?
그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얘 뭔데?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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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그렇지. 죽어, 죽어, 죽어.
죽어라. 죽어라.
야, 죽어라! 야, 왜 타는데, 뭔데, 여기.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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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자, 장전해주고.
왜 피가 100이요, 다시.
아, 메딕 박스 먹어서. 여기, 빨간 데 뭔데, 이거.
아, 나 못하겠네, 오늘 게임.
아, 야, 야, 뒤에서 온다. 아, 아니, 두 개. 아, 뭐, 못하는 거. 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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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니, 아, 팀 킬했어. 아, 다 먹네, 진짜. 아, 진짜 몇 초 남았어요?
지금? 여기 아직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목숨 하나 해. 야, 현준아, 할 수 있어, 오늘 안에. 근데 왜 여기서 스폰이야, 여기서? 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와, 나와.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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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타야겠다. 아, 좀 같이 좀 가라니까는 왜 지네들 혼자 가서 난리야, 이씨. 저 위에 있다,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아, 죽은 거네, 죽은 거네. 갑시다. 여러분, 동지들.
동무.
그렇지! 클라스, 클라스, 영화, 클라스. 이렇게 뭐, 하나쯤은, 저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싸무기 아하하. 너 죽었어. 아, 너 죽어라. 팀킬, 팀킬, 팀킬. 팀킬! 나 죽인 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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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뭐야, 얘 죽이고 와야지. 아, 아,
다 없애야 돼!
잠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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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죽어라! 나야! 나다!
알았어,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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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폰 장소를 결정할 수 있어요. 아, 못하나? 못하냐?
통장소는 없어요. 그런 거 그냥 바로 자기 네.
네, 이제 님 하세요. 자, 일로 오세요. 자, 이거 쓰시고 F
나도 하는 법을 모르고. 아, 니가 그 니가.
아, 내가 할게. 자, 목소리 들려요, 지금? 네, 갑니다. 네, 시작했어요. 님 잘해요, 이거?
아니, 나 못해요.
나보단 잘할 거 아니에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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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너 처음 해봐요, 오늘?
아니요.
근데 왜 못하니?
저 한 세네 번 해봤어요. 누구도.
그래, 나 오늘 처음 해봤다니까. 야, 야, 조준 하고 꾹 누르고 있어요. 꾹 누르고, 꾹 누르고. 아니, 아니, 좀, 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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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총알 좀 적자. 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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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그래도 피가 100이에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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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터진다, 막 터진다, 터진다, 막. 그렇지, 그렇지. 10분 전으로 달리기예요.
좀, 아니, 괜찮아요.
아, 나보다 잘하는 줄 알아서 데려왔는데 <laughs> 나보다 못하는데, 이거. 아, 참, 조준 꾹 누르고. 죽여, 죽여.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죽여야지, 죽여야지. 야, 야. 19 남았는데. 여러분, 이 밑에, 왼쪽 하단에 보이시는 게 P입니다. 19 남았어요, 19. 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안 죽여. 야, 빨리, 빨리, 죽여, 죽여. 아니, 아니, 좀, 좀, 좀. 아, 죽여, 쭉 눌러, 죽여, 죽여, 죽여. 죽였다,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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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여러분, 이걸 한 겁니다, 이게. 이게요, 사람의 퀄리티는 포기를 했어요. 우리 주변 환경 퀄리티를. 야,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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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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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너무 잔인한가, 이거? 초등학생이 죽여, 죽여. 초등학생이 너무 잔인한가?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지, 현진아.
누가 우리 보고 초등학생이래.
초등학생 맞는데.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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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오, 한 대도 안 맞았어. 근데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어?
야, 야. 야, 한 번 죽었어요.
아니야, 아직이야, 아직이요.
아, 총 바꿔줘. 아, 저기 걸어 할 거야? 스나로?